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190페이지쯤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자, <clears throat> 오늘은 신년 첫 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해 우리 교회의 이제 주제 내지는 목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가 뭐죠? 표어가 뭐죠? 위에 보시는 것처럼 더 작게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더 작게 성장하는 교회. 영어로는 A church that grows up smaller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교회가 성장하면 더 커져야지 더 작게 성장하는 교회라니 이게 무슨 말인가 의아해 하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과 다음 주일 두 번에 걸쳐서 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성찬식이 있어서 시간 관계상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리고 다음 주일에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 화성교회 교우들이 모두 머리로 이해하고 가슴에 새겨서 함께 힘써 추구해 나가야 할 목표인 만큼 오늘과 다음 주 설교를 집중해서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2023년 4월 18일이었죠. 3년 2개월 동안 지속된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마침내 해제됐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상황이 국가적으로는 공식적으로 종식됐습니다. 그러면서 각 교회마다 야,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를 떠났던 교인들이 이제 드디어 모두 교회로 돌아오겠구나 하는 그런 기대에 부풀었었죠. 하지만 그런 기대는 곧 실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교회 모든 모임들이 다 재개됐지만은 각 교회마다 60% 내지는 80% 정도밖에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현상은 우리 교회도 별로 다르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이전 2019년도에 우리 교회 주일 오전 예배 평균 출석이 1,300명에서 1,400명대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19 상황이 종식된 2023년도 말에 주일 오전 예배 출석은 900명대 초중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400명에서 500명 정도의 교인들은 교회 현장 예배에 나오지 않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작년 2024년도에는 매월 첫 주일을 전교인 현장 예배 주일로 정하고 현장 예배를 강조했습니다. 그 결과 작년 주일 오전 예배 평균 출석은 1157명으로 전년도에 비해서 약 200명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한 200명에서 300명 정도의 교인들은 교회 현장 예배에 나오지 않고 있는 실정이죠. 여러분, 제가 지금 계속해서 주일 출석 인원 숫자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주일 출석 인원 숫자를 말씀드리는 까닭은 주일 예배에 더 열심히 잘 참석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숫자와 통계가 현재 우리에게 내재되어 있는 그 문제를 현상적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뭔가 객관적인 그런 지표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주일 예배 출석 숫자 통계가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 문제가 뭡니까? 그것은 바로 코로나19 기간 동안에 우리 교회의 중요한 사역의 중심축이었던 구역의 역할과 기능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그 3년 2개월 이상 계속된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전혀 모임을 그런 모일 수가 없었죠. 서로서로 다 이제 모이는 것에 대해서 또 불편함과 또 꺼리낌도 있었고요. 코로나19 이전까지만 해도 구역원 중 누가 주일 예배에 나오지 않았으면 구역장과 인도자가 먼저 당사자에게 연락해서 아유, 무슨 일 있어요? 오늘 왜 못 오셨어요? 그러면서 사정을 살피고 격려하고 또 위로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2주 연속해서 주일 예배에 빠지면 구역장이 담당 교구 목사에게 알려서 교구 목사가 연락해서 조치를 취하고 필요하면 심방도 하고 그렇게 했죠. 그렇게 해서 교인들이 2중, 3중으로 돌봄을 받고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도록 구역이 중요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19로 인한 3년 이상의 이런 공백은 구역장과 인도자 등 구역 봉사자들의 이런 사명의식을 아주 많이 약화시켰습니다.
모일 수가 없었으니까. 그리고 그 기간이 또 길었으니까. 그리고 구역원들도 구역 모임을 하지 않다 보니까 구역 모임에 대한 부담감이 거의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 결과 교인들에 대한 돌봄 시스템이 많이 무너져 버렸고요. 담당 목회자들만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 이러한 이제 통계와 그런 분석을 통해서 볼 때 결국 현재 우리 교회가 가장 우선적으로 초점을 맞추고 힘써야 될 사역은 교인들이 제대로 된 목회적 돌봄을 받고 서로 간의 사랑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도록 하는 이 구역 활성화가 가장 시급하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이 다른 어떤 대내외적인 활동이나 프로그램보다도 더욱 중요하고 시급한 것이라 판단된 것이죠. 그래서 2025년도의 주제를 더 작게 성장하는 교회라 정하고 구역 활성화에 진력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더 작게 성장하는 교회라는 주제를 통해서 추구하는 교회의 목표가 뭘까요? 여러분, 성경이 가르치는 신앙은 본질적으로 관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경은 신앙을 관계로 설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관계가 형성이 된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신랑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신부가 되는 관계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 아래서 가족이 되고 형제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를 이루는 것이죠. 이것은 모두 관계를 전제로 한 설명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신앙생활에서요, 이러한 관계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으면 영적인 성장과 변화는 요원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성경은 교회를 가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가족 공동체라고 표현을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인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9절에서는 교회를 일컬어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말은 바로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요, 성도의 교제를 굉장히 강조했어요. 그것도 그냥 교제가 아니라 한 가족으로서의 교제, 한 가족으로서의 서로 교통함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초대교회 교인들은 서로 간의 교제를 통해서 얼마나 따뜻한 그런 인간관계를 맺고 그런 공동체를 이루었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간단히 살펴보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은 다 함께 교제를 했어요. 44절 보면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함께를 강조합니다. 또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물건을 서로 교환하며 교제했습니다. 44절 45절 보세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서로를 강조합니다. 서로를 강조해요. 또한 그들은 서로 마음과 마음을 주며 교제했습니다. 46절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마음을 같이 했다. 이 가치를 강조합니다. 그것도 겉으로 형식적으로가 아니라 마음을, 속에 감추어진 그 마음을 서로 같이하고 하나 되게 하는 데 힘썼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들은 서로 집을 개방하면서 교제했습니다. 46절 하반절에 보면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집에서 같이 음식을 먹는다. 이건 가족이죠. 가족이죠. 식구입니다. 식구. 이 초대교회는 바로 성도들을 바로 이러한 가족 관계로 인식하고 그 가족으로서의 그런 공동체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그것을 인식을 하고 마음에 새겼습니다. 구구절절이 모두 다 함께 같이 서로 이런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교회 생활이 바로 이런 서로 간의 교제를 통해서 더욱 따뜻해지는 훈훈한 인간 관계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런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여러분은 이 교회 생활이 얼마나 즐겁습니까? 교회 생활이 얼마나 즐겁나요? 다른 교인들과 얼마나 훈훈하게 교제하고 따뜻한 이런 사랑의 관계를 그렇게 맺고 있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다른 사람들, 많은 사람들과 친밀하게 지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교회 생활하면서 혼자 외롭고 그렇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교회에서 정말 내가 그래도 친하게 같이 이야기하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연락하고 또 밥 먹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 되는지 한번 좀 꼽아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됩니까? 우리 교회 천몇백 명 되는 교인들이 주일마다 출석을 하는데, 그런데 정작 그 많은 교인들 속에서 나랑 일주일 동안 한 번이라도 전화 연락하고 같이 식사하고 또 교제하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그런 사람은 몇 사람인가? 예?
여러분, 믿는 것이 더 중요할까요? 소속되는 것이 더 중요할까요? 다 중요하죠. 그런데 오늘날 교인들에게는 믿는 것보다 소속되는 것이 더 큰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과의 사귐 못지않게 다른 사람들과의 따뜻한 이 교제, 이 관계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딘가에 소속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대학에서 공부할 때요, 청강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작 그 클래스에 등록해서 듣진 않고 청강만 하면서 듣고 다니는 그런 학생들도 있어요. 청강만 해서는 학업에 큰 진전이 없습니다. 정식으로 클래스에 등록해서 학점을 이수해야 내가 좀 더 책임감 있게 깊이 있게 열의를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거란 말이죠. 사도 바울은 신자들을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말하면서 서로가 잘 관계를 맺고 친밀하게 잘 사귈수록 얼마나 큰 유익이 주어지는가, 그것을 에베소서 4장 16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성도들이 교회 안에 소속되어 서로 연결되고 교제하게 될 때 성도 개인과 교회가 자연히 성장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저절로 자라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이 자라기 위해서는 우선 소속되어야 합니다. 교회에 소속되고 구역에 소속되어야 합니다. 저희 교회에요, 등록하지 않고 다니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 이 자리에도 적잖이 계실 텐데요. 각자 사정이 있으시기에 그렇게 하시는 줄 압니다. 하지만 저희 교회 몇 달 이렇게 다녀보시면서 저희 교회가 괜찮은 교회라고 생각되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신앙 성장과 지속적인 그 신앙 생활을 위해서 굉장히 좋고 유익합니다. 간혹 보면 교회에서 상처받고 나온 분들 중에 아, 교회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나 하나님만 있으면 돼, 그러면서 교회도 안 다니고 혼자 신앙생활 하겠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교회는 다니는데 그냥 예배만 살짝 왔다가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심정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그러나 그것은 착각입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면 주님께서 왜 교회를 만드셨겠어요? 네? 나 혼자서 집에서 신앙생활해도 되는데 굳이 왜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어가면서 그 피값으로 교회를 왜 세우셨겠어요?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에 등록하고 소속되어야 안정감 있게 책임감 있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신앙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난 교회 가서 예배만 드리고 올 거야. 사람들과 교제하지도 않고 식당에 가서 국수도 안 먹고 구역 모임에도 참여 안 할 거야. 괜히 사람들과 어울리면 교회 생활 피곤해져. 구역이니 뭐니 거기 참여하면 아유 괜히 시간만 뺏기고, 아유 거기에 가면은 진짜 사람들한테 내 속에 있는 것도 드러내 보이고 내 우리 집 사정도 알려야 되고 아유 너무 피곤해. 그냥 혼자 다니면서 예배만 드리는 게 제일 좋아. 뭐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 심정도 이해는 됩니다. 그러나 그것도 바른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는 신앙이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구역에 소속되어야 따뜻한 돌봄과 나눔과 친밀한 사랑의 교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해져요. 교회와 구역 등에 소속되어서 모임에 참여할 때 물론 때로는 마음 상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서로 다툼도 있을 수 있고요, 상처도 주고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 내 자신의 모난 부분이 깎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신앙 인격이 점점 더 성숙해져 갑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여러분, 시냇물 밖에 있는 돌과 흐르는 시냇물 안에 있는 돌멩이의 차이점을 아시죠? 시냇물 밖에 있는 돌들은요, 날카롭습니다. 날카로워요. 모가 나 있어요. 그런데 흐르는 시냇물 안에 있는 돌들은 어떻습니까? 전부 맨들맨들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시냇물에 흐르면서 구르고 그러면서 다른 돌들과 부딪히고 물살에 깎이고 그러면서 맨들맨들하게 되는 거예요. 모난 부분들이 전부 다 깎이는 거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나 혼자서 신앙생활 한다고요? 나 혼자서 산속에서 홀로 신앙생활 10년 하고 나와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성인군자처럼 그렇게 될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사람들과 함께 섞여 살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나의 그 모난 부분이 드러납니다. 그러면서 더 고통스러워집니다. 하나님께서 괜히 우리에게 교회 공동체를 주신 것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종종 말씀드립니다만 그 스위스의 정신과 의사인 폴 토르누에는 이런 말을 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이 둘 있다. 하나는 결혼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결혼 혼자 못하죠. 짝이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뭐 나 혼자 예수 믿고 그럼 그리스도인 되는 것 아닌가? 근데 물론 내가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을 수는 있죠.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니잖아요. 태어났으면 성장해야 되잖아요. 그 성장하는 것은 혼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같이 함께 신앙생활 함으로써 거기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 홀로 하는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신자들이 서로 간에 깊고 친밀한 그런 관계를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래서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새들백 처치의 릭 워런 목사는 이런 말을 합니다. 모든 교회는 더 크게 성장하는 동시에 또한 더 작게 성장해야 한다. 여기서 더 크게 성장한다는 것은 복음 전도를 통한 외적 성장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더 작게 성장한다는 것은 우리 교회 성도들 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친밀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 간의 관계가 깊어지고 친밀해지지는 않으면서 그저 교인 숫자만 늘어나는 외형적인 성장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니, 의미가 없는 것을 넘어서 교회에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라고 하셨는데 성도들 간의 관계의 깊어짐과 친밀함이 없이 단지 외형적으로만 커지는 그런 교회에서는 가족의 따스함, 용서, 편안함 대신 조직의 딱딱함, 엄격함, 긴장감, 그것만을 느끼게 되어서 결국 교회에 대한 왜곡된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보다 더 치명적인 것은 그렇듯 교회 내에서 성도들 간의 관계의 깊어짐과 친밀함이 없이는 성도들의 영적 성장과 변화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형태를 한번 보세요. 전부 저를 향해서 열을 지어서 바라보고 이렇게 앉아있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수백 명이 있지만 서로를 바라보면서 앉아있지는 않아요. 전부 저만 바라보고 있어요. 저만 바라보고, 그래서 제가 하는 설교를 듣고 그러면서 예배를 드리고 갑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예배를 드렸지만 내 옆에 누가 앉았었는지 그것도 기억이 안 나는, 그렇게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서로를 돌아볼 수가 없어요. 돌아보질 않아요. 그냥 앞만 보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1시간 동안 같이 있었는데 내 옆에 누가 있었더라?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이렇듯 수백 명이 한 공간에 있기는 하지만 단순히 열을 지어 옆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는 완전한 익명성 속에서 단지 목사만 쳐다보고 목사의 메시지를 일방적으로 듣는 이런 환경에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을지는 몰라도 지속적인 그 변화와 영적인 성장을 가능케 하는 서로의 관계 형성은 어렵습니다. 아니, 불가능합니다.
지속적인 변화와 성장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관계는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도전받고 격려받을 때 일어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성도들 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친밀해지는 것은요, 전 교인이 함께 모이는 대그룹 예배를 통해서는 거의 불가능하고 한계가 있습니다. 오직 구역 모임과 같은 이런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초기 예루살렘 교회가 그랬어요. 사도 베드로의 설교 한 번에 5,000명이 회개하고 또 다른 설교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등 예루살렘 교회는 교인이 거의 한 10,000명 정도 됐습니다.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모였을까요? 여러분 46절을 보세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들이 모인 곳은 두 곳이었습니다. 첫째, 그들은 성전에 모였어요. 자, 그런데 성전은요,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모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뭐 몇백 명만 들어가도 뭐 꽉 차고 운신을 못할 정도죠. 그런데 이 10,000명이 되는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한꺼번에 모이겠어요? 게다가 당시는 이 유대교가 아주 기독교를 핍박하던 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이 성전뜰에 함께 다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함께 말씀을 듣고 예배하고 또 교제하고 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했어요. 힘들었어요. 그저 모일 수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사도들이 전한 말씀 듣고 그러다가 헤어질 뿐이었죠. 자, 그런데 그들은 또 어디서 모였냐면 집에서 모였어요. 그들은 집에서 성찬을 행했습니다. 또한 음식을 서로 나누면서 애찬을 했어요. 자, 집에서 모였으니 인원은 그리 많지 않았을 겁니다. 초대교회의 자료들에 의하면 당시 가정에서 모인 가정교회의 인원은 20명에서 많아야 50명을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식사를 같이 했다고 그랬어요. 식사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앉은 것처럼 전부 저만 바라보면서 음식을 먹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불편해서 못 먹죠. <laughs> 여러분도 불편할 거예요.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 삥 둘러 앉거나 아니면 3, 3, 5 이렇게 짝을 지어서 그렇게 음식을 먹었을 겁니다. 그렇게 음식을 먹으면서 어떻게 했겠어요? 서로 이야기를 나누죠. 이야기를 나눠요. 음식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눌 때는요, 마음이 푸근해집니다. 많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런저런 나의 고민도 나누게 되고 어려운 점들도 나누게 되고 기도 제목들도 나누게 되고 또 은혜 받은 것도 나누게 되고 이렇단 말이죠. 예. 그러면서 서로 간에 깊은 교제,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서로를 더 알게 되고 서로를 더 내 마음속에 담는 그런 교제가 가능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그들은 성도들 간의 깊고 친밀한 관계를 쌓아갔던 거죠.
이러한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이런 부분에서 더 자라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거 우리 성도들이 열심히 잘 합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코로나를 거치면서 우리가 이렇게 구역이라는 이 소그룹 모임으로 모이면서 우리가 서로를 또 오픈하고 또 나누고 또 서로의 이야기를 내가 듣고 또 위에서 기도하고 좀 이런 모임들이 우리가 많이 약해졌어요. 이런 부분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제가 보기에 우리 교회는 성도들 간의 교제가 활발한 편이에요. 그러나 그 활발한 교제가 고르지 못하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친한 사람하고만 친합니다. 그래서 5층에서 식사할 때도 이렇게 보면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열심히 웃으며 하하호호 그러면서 음식을 먹고 즐거워해요. 어떤 분들은 또 가족들끼리 이렇게 함께 모여서 또 열심히 또 음식 먹으면서 즐겁게 지내죠. 그런데 보면요, 꼭 한 네다섯 명 정도는 홀로 홀로 외롭게 식사하는 분들이 꼭 있어요. 그런 분들을 볼 때 참 많이 죄송하고 또 안타깝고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는 곤란하죠. 여러분 혹시 오늘부터라도 식당에서 혼자 외롭게 홀로 식사하고 있는 경우는 없는지, 혹시 그런 분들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다가가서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무개 집사인데요. 혼자 오셨나 봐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인사하시고 제가 여기 앉아서 같이 식사해도 될까요? 같이 식사하면서 교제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네. 저도 목사지만은 이렇게 낯선 사람한테 이렇게 다가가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분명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교회라면 반드시 해야 하는 꼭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교회라면, 우리가 계속 교회라는 이름을 달고 있으려면 해야 하는 일입니다. 영국 북동부에 위치한 링컨셔의 클린턴 파크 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조슈아 브라이언트라는 7살 난 아이가 이제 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선천적으로 듣지 못하는 청각 장애아였습니다. 학교 측에선 이 조슈아가 청각 장애아라는 것을 알고 수화 전담 교사를 임용했습니다. 이때부터 학교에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요. 교실에는 늘 두 명의 교사가 함께 들어갔습니다. 학과목을 가르치는 교사와 또 수화로 통역을 해주는 교사. 근데 보다 놀라운 변화는 뭐냐면 다른 아이들이 이 조슈아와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수화를 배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현재 그 학교에 전교생이 190명인데요. 그중 절반이 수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애들한테 강요해서도 아니에요. 그냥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듣지 못하는 그 아이에게 어떻게든 알려주고 알려주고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그로 인해서 조슈아는 외롭지 않게 정서적으로도 건강하게 학교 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린 학생들의 수고와 희생이 그런 결과를 이루어냈던 거죠. 여러분, 따뜻한 사랑의 교제는 결코 말로는 되지 않습니다. 말로만 되지 않습니다. 수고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학교도 그러한 수고와 희생으로 한 사람을 살렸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구원받은 우리 교회와 우리들은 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답은 자명한 거죠. 아무쪼록 앞으로 우리 화성교회도 교회 안에서 그리고 구역 모임을 통해 서로 간의 따뜻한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더욱 건강하게 성장하고 더욱 건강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해 우리 교회가 더 작게 성장하는 교회라는 이 표를 가지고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따뜻한 그런 사랑의 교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더 깊고 친밀한 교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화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